안녕하세요. 한번 슬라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늘 양양이가 놀러 왔거든요. 근데 양양이는 이게 짜기 힘들다고 하네요. 약간의 소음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약간이 아니죠. 아, 맞다. 스푼. 잠시만요. 스푼이 있었어요. 지금이라도 스푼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힘 조절이 안 돼요. 슬라임 처음 만드는데 이렇게 하는 거 맞죠? 이상한 냄새가 맡아도 잘못된 것 같아요. 이게 슬라임? 슬라임 만들어진 건가요? 만들어진 거예요? 하. 손반죽이 최고인 것 같네요. 조금 긴 영상이 되겠어요. 슬라임이 됐어요. 잠시만요. 근데 슬라임이 너무 작아요. 슬라임 붙었어요. 아.
느낌은 좋은데. 말썽꾸러기예요. 느낌은 좋은데. 잠시만요. 뗄게요. 떼고 있어요. 떼진 못했어요. 그래도 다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슬라임 처음 만드는데 이렇게 만드는 거 맞죠? 맞죠? 이거 예전에 세트가 이거 하품말 슬라임 만들기 세트인데 그냥 슬라임도 만들기 될 것 같더라고요. 또 붙었어요. 이렇게 떼는 걸 보여줘야 되나? 잠시만요. 엄마! 물티슈 줘! 긴급 상황.
알았어. 우리 딸 긴급 상황? 응, 여기, 여기, 여기. 응. 응, 괜찮아.
지금 촬영 중이야.
그래. 촬영 중이었어?
응. 이제 됐습니다. 응. 뭐야? 잠시만요. 보지 마세요. 갑자기 화면 전. 자, 방금 계속 사고가 났었고, 이 남은 액티물은 어떻게 하나요? 아, 너무 끈적끈적해요.
탱글탱글 탱글탱글 탱글탱글. 오늘 긴 영상입니다. 쭉 짜서 톡 섞어 섞어 섞어. 오늘 슬라임 거의 처음 만드는 거라서 많이 틀릴 수도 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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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시만요. 촤, 바풍. 슬라임이 말썽 많이 보여요. 잠시만요. 이건 다른 것 같지가 않은데요? 풀인데요? 이렇게. 처음으로 조절 성공했어요. 축하해주세요. 구독, 구독.
자, 이러는 거 맞죠? 다 이러죠? 이러는 거 맞죠? 아! 아! 아, 또 붙었어. 이제 화낼 정도로 붙네요. 하나 만들고 있는 사이에, 아휴. 장난꾸러기인가봐요. 어. 친구들이 제 채널을 찾아가지고 친구들한테 인사하려 합니다. 안녕 친구들아. <laughs> 아, 학교에서 그만만 해주겠니? <laughs> 떼고 있습니다. 정지화면 아닙니다. 자. 슬라임입니다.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슬라임. 자, 이제 너무 길어져서 안녕, 안녕 할게요. 안녕.